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자, 얼마 전에 여기 디에이치 자이 개포 무순위 청약 영상을 올렸죠. 여기가 안전마진이 십오억이 넘는 단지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줬는데요. 댓글창을 보면 이 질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서로 약간 이상한 답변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제가 또 일일이 답변을 다 드릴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영상으로 답변을 일괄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여기 단지를 부정적으로 보고 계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여기는 진짜 무리해서라도 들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계약금 정도만 한 달 정도만 융통할 수 있으면 여기는 어떻게 해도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괜히 경쟁률 낮추려고 뭐 그런 부정적인 글 보고 여기 패스하지 마시고 조건이 된다고 하시면 꼭 한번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댓글에서 가장 많이 물어봤던 거, 뭐 한 세대에 여러 명이 청약해도 되나요? 전세 물량이 많던데 못 맞추면 어떡하나요? 이거 못 맞춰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도 다 알려드릴게요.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지만 두 분 다 만 육십 세가 넘으셨습니다. 청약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청약 자격 조건에 관한 거, 이런 내용도 한번 다뤄보고요. 뭐 해외 파견 중인데 청약 가능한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보유세 취득세가 얼마인지 보고, 자, 많은 분들이 이 종합부동산세가 얼마나 나오는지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시죠? 솔직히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이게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한번 볼게요. 그리고 내가 이 년 전세를 줬을 때, 뭐 십 년 전세를 줬을 때, 실거주했을 때 실제로 내 통장에 꽂히는 수익이 얼마인지까지 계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무서워하는 자금조달 계획서도 어느 수준까지 제출해야 되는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가장 첫 번째 질문, 가장 많이 한 질문이기도 한데요. 한 세대에 여러 명이 청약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가능하지만 만약에 같은 세대에서 두 명 이상이 당첨되면 둘 다 부적격이라고 합니다. 댓글에서 많은 분들이 한 세대에서 한 명만 청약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결국 이런 자격 조건은 여기 사업주에 문의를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 사업주에서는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어요. 정 불안하신 분들은 청약 넣기 전에 여기 전화하셔서 꼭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같은 세대에 두 명 이상 당첨될까봐 세대당 한 명만 넣지 마시고 자격 조건 되시는 분이 가족 중에 있으면 다 넣어보시는 게 확률적으로 훨씬 낫습니다. 여기 경쟁률도 몇만 대 일이 나올 텐데 한 세대에 두 명 이상 당첨될 확률은 실질적으로 거의 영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돼요. 한 세대 한 명이 아니라 한 세대에서 여러 명 청약해도 됩니다. 저도 똑같은 답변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정말 많았죠. 전세 물량이 너무 많던데 못 맞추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전세 못 맞출 수도 있습니다. 못 맞출 수도 있긴 한데 전세 물량 못 맞추게 되면 바로 매도해버리세요.
지금 대부분 나와 있는 매물들이 삼십억에 나와 있어요. 솔직히 급매 이십구억에 던지면 아마 매도가 될 겁니다. 이 금액은 팔십사 기준이고 백십팔 타입은 훨씬 더 비싸게 호가가 불러지고 있고요. 진짜 전세가 안 맞춰지면 최후의 보루로 이렇게 던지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던지면 양도세가 무려 칠십칠 퍼센트나 나오게 됩니다. 자, 취득가액을 십사억으로 계산을 할게요. 뭐 이거를 십오억으로 계산해도 되는데 뭐 소요경비나 이런 거 계산했을 때 십사억 정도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양도가액을 이십구억으로 잡았고요. 자, 그럼 총 양도차익이 십오억이죠. 여기서 칠십칠 퍼센트가 깎입니다. 그러면 총 납부해야 될 세금은 한 십일억 오천 정도 돼요. 근데 이거를 내고 나서도 십오억에서 십일억 오천 빼면 삼억 오천 정도의 차익이 발생하는 거죠. 만약에 이십구억에도 안 팔린다 그러면 뭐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억 이렇게 매도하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내려갔는데 안 팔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계약금 삼억도 안 되는 돈을 넣고 삼억의 수익을 바로 벌 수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뭐 세상에 이런 투자가 어디 있겠어요. 전세 물량 많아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뭐 이런 방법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진짜 당첨되는 게 문제예요. 당첨 진짜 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자격 조건에 대한 내용 보겠습니다. 자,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만 두 분 다 만 육십 세가 넘으셨습니다. 자, 등본상에 부모님이랑 같이 올라가져 있는 경우에요. 이럴 때 자녀가 청약을 넣는다고 하면 청약 가능합니다. 물론 당연히 부모님은 넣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등본상에 함께 있는 뭐 형제 자매들 있죠. 나의 친형이나 친동생이 유주택자입니다. 청약 가능한가요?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직계 존속하고 직계 비속만 보시면 돼요. 형제 자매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많이 헷갈리시죠? 오피스텔은 어떤 경우든 청약에서는 주택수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세금에서 주택수로 간주하기 때문에 이거 많이 헷갈리시는데 오피스텔은 청약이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피스텔이 백 채가 있든 이백 채가 있든 청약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세금에서는 주택수로 포함이 됩니다. 근데 오피스텔 말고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비슷한 게 있는데 그거는 주택수로 들어갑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갖고 계신 분들은 청약에 제한을 받고요. 만약에 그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도 전용 이십 제곱미터 이하면 무주택자로 청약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내가 청약 당첨에 대해서 재당첨 제한에 걸려 있으면 청약은 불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 걸려 있으신 분들은 저기 비규제 지역 같은데 청약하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런 투기 지역에는 절대 안 되고요. 다음으로 또 많이 물어보시는 거, 해외 파견 중인데 청약 가능한가요? 등본상 함께 있는 배우자 및 부모님이 서울에 계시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신 부임으로 해외 파견한 경우도 가능하고요.
이 부분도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사업지로 전화하셔서 한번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이 보유세, 종합부동산세랑 재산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공시지가는 그냥 대략적으로 한 이십억 정도로 잡았습니다. 옆에 있는 래미안 루체하임이 공시지가가 한 십팔억 정도 돼요. 거기보다는 공시지가가 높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뭐 대략적으로 조금 넉넉하게 이십억으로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 년에 납부해야 되는 총 세금은 천오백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년을 보유했으면은 뭐 한 삼천만 원 되고, 십 년을 보유하셨으면 일억 오천만 원 정도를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취득세를 보면 뭐 대략적으로 십사억 오천만 원에 취득했다고 가정했을 시 취득세는 한 오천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기준은 모두 다 일 주택 기준이고요. 뭐 이 주택이나 삼 주택이신 분들은 이거보다는 당연히 훨씬 더 많이 나오겠죠. 자, 다음으로 실제 수익을 계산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보유세는 따로 계산하지 않았어요. 그냥 매년 천오백만 원 정도는 보유세로 나간다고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뭐 이 년이면 뭐 삼천만 원 이 순이익에서 빼시면 되겠죠. 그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 년 전세만 주고 삼십억에 매도했을 때, 자, 그러면 실거주를 아예 안 했죠. 이 경우에는 납부하는 세금이 칠억 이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총 양도차익은 십육억 정도 되고요. 딱 보유기간은 딱 이 년. 이 년이 지나면 일반 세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하면 사십오 퍼센트가 빠집니다. 십육억에서 칠억 이천만 원을 빼면 순수익은 팔억 팔천만 원 정도 되고요. 뭐 재산세까지 고려하면 뭐 팔억 오천 정도가 되겠죠. 전세가 안 맞춰져서 지금 당장 파는 것보다 이 년 전세만 주고 지금 시세에 팔아도 수익은 오억 이상으로 더 올라갑니다. 웬만하면 전세를 맞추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전세를 저렴하게 뭐 십삼억, 십이억이라도 맞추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자, 그리고 이 년 실거주 후에 삼십억에 매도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케이비 시세가 십오억이 그냥 넘기 때문에 대출은 하나도 안 나옵니다. 분양가가 현금으로 다 있으신 분들만 실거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취득가액을 십사억이라고 하고 양도가액을 삼십억, 이 년 보유하고 팔면 구억까지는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자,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과세하겠죠. 그렇게 되면 총 납부 금액은 사억 팔천만 원. 십육억에서 사억 팔천을 빼면 순이익은 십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실거주만 하더라도 수익이 한 이, 삼억 정도 더 늘었죠. 다음 케이스는 십 년 동안 전세만 준 경우, 자, 십 년 뒤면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삼십오억 정도는 가 있겠죠. 삼십오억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취득가액 십사억, 양도가액은 삼십오억. 실거주를 안 했기 때문에 구억 비과세는 없습니다. 근데 이 구억도 이제는 십이억으로 올린다고 했죠. 뭐 이 부분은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일반 세율을 적용받으면 세금 납부하셔야 되는 거는 칠억 육천만 원 정도로 양도차익 이십일억에서 칠억 육천만 원 빼시면 순수익은 십삼억 사천만 원이 됩니다. 여긴 어떻게든 실거주 안 하고 보유만 하고 계셔도 이 수익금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여기는 계속 갖고 계시는 게 낫겠죠. 제가 여기 당첨된다고 할지라도 저는 여기는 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십 년 전세 후에 삼십오억에 매도한다는 가정인데 중간에 이 년을 실거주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년 실거주만 했을 뿐인데 순수익은 육억 이상 올랐습니다. 취득가액 십사억, 양도가액 삼십오억, 구억까지 비과세, 양도소득세율 사십이 퍼센트. 그럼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은 뭐 삼억 사천만 원이 좀 안 됩니다. 지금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렇게 사십팔 퍼센트 받긴 하는데 이거는 아마 법이 개정되면 좀 내려갈 거예요. 그 대신 이 양도가액은 십이억까지 상향이 될 수 있고요. 지금 계산한 거는 현행 조건으로 계산을 해드린 금액이 삼억 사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본인이 직접 살려면 실거주하는 동안은 대출이 하나도 안 나오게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전세를 안 주고 내가 십 년 동안 내리 살았을 때 삼십오억에 매도를 했다면 순수익은 십구억 이천만 원이 남게 됩니다. 자, 이 년 실거주한 거랑 십 년 실거주한 거랑 막 엄청나게 차이 나진 않죠. 그래서 여기 당첨되신 분들은 이 년 정도는 실거주하시고 십 년 동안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거 다 받으신 다음에 매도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자금 여력만 된다고 하시면 여기 뭐 매도할 이유는 전혀 없고요. 어쨌든 십 년 동안 이렇게 실거주를 하시게 되면 내가 납부해야 되는 세금은 일억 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물론 보유세는 매달 천오백만 원씩 해서 뭐 십 년 동안이면 일억 오천 정도 되겠죠. 앞으로 공시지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 보유세 자체 금액도 많이 올라가긴 할 거예요. 하지만 일 주택자의 경우는 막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진 않습니다. 여기 당첨되셨으면 이 주택, 삼 주택 가실 이유가 없죠. 이 정도면 충분히 똘똘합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는 여기가 투기지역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출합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뿐만 아니라 증빙자료까지도 제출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자금 조달 계획서는 말 그대로 조달 계획서입니다. 계획이 중간에 변경이 돼도 상관이 없어요. 증빙자료 제출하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그냥 전세 준다고 자금 조달 계획서를 일단 작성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런 자세한 내용은 일단 당첨되시고 나서 걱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진짜 몇만 명이 고민을 하지만 당첨되는 사람은 서울에 딱 다섯 명밖에 안 돼요. 이 확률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낮은 확률입니다. 일단 내가 계약금 정도가 있고 여기 넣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하면 무조건 넣어보세요. 이런 기회는 정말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부동산이 급등하면서 뭐 실수한 결정들이 있잖아요. 집을 사야 했는데 못 샀거나 집을 팔아야 했는데 못 팔았거나, 여기 당첨되면 이렇게 실수했던 거는 전부 다 만회가 됩니다. 만회되고도 남아요.
이렇게 좋은 데를 부정적으로 선동하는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은 경쟁률 낮추려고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이런데 선동되지 마시고 본인이 충분히 공부해 보시고 넣어 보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공부만 제대로 하시면 이거는 뭐 선동될 게 전혀 없습니다. 공부해 보시면 여기가 얼마나 좋은지 아시잖아요. 자, 어쨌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이 궁금한 점이 잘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착한 일 많이 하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